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4년 10월 15일 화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HLB는 거의 6%에 가깝게 상승을 하면서 그룹주가 전반적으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어제 좀 애매하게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한 시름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한 시름 놔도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바로 다시 8, 9만원대를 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딱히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 바이오 종목들이 대부분 좋았기 때문에 좀 더 확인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오늘 좀 저점을 방어하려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한 시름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조금 더 한 단계 더 올라가려면 특정 가격 정도는 올라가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또 그래도 희망이 있다라는 건 저희한테는 또 긍정적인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회사에서 얘기 안 하고 입장 발표 안 한다고 해서 저희가 크게 불만 가질 필요도 없다 생각을 합니다. 회사를 옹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거는 무언의 압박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보면 이게 자신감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굳이 설명할 필요 없다, 문제없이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말 무책임한 회사의 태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위급한 상황이라면 정말 뭐가 문제가 있다, 이런 상황이고 주가를 방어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회사는 여지없이 나타나서 주가 방어를 위해서 뉴스든 아니면 진양곤 회장이 직접 등판을 하든 이런 경우의 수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현재 그런 모습이 안 나온다는 건 크게 저희가 그냥 스스로 저희들 주주들 스스로 자체가 주가만으로 동요가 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그냥 제가 그래서 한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HLB에서 나는 어떤 포지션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투자하시라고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건 다른 거 없어요. 이 종목 자체가 원체 롤러코스터 같은 종목이기 때문에 나는 그런 롤러코스터 위로 갔다가 아래로 쳐박았다가 또 위로 올라갔다가 이런 모습들을 나는 감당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정말 멘탈이 깨지지 않을 물량 정도만 보유를 하시고 나머지는 익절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도 이게 뻔하거든요. 이 종목이 그냥 쉽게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정말 막 수없이 많은 롤러코스터를 그리면서 갈 때 가고 막 이러고 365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300일을 거의 곡소리 나게 하고 65일을 저희에게 기쁨을 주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특히나 예전부터 오래 투자하신 분들, 특히 hlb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뭐 이 패턴을 어느 정도 그래도 겪어봐서 아는데, 신규로 뭐 이 접근하셨다가는 멘탈이 남아나지 않을 거예요. 여기 만약에 주변에 hlb 한 장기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얼굴 한번 보세요. 거의 나이가 40인데 액면은 지금 한 50 다 돼갈 정도로 고생고생 다 해가지고 탈모 오고 배 튀어나오고 술도 원체 마시고 배 튀어나오고 가정도 거의 뭐 이혼 지경까지 갈 정도로 좋지 않습니다. 정말 이거 건강에는 좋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렇지만 또 얘가 이게 나쁜 남자에, 여자들이 또 나쁜 남자에 끌리듯이 이 종목이 나쁜 종목인데 또 묘한 또 상승의 매력이 있습니다. 요 한번 빠지면 못 나가요. 예. 아마 hlb 주주들은 대부분 공감을 하실 텐데 요게 마성의 매력이 있습니다. 정말 이거 약이 좀 애매한데 라고 생각이 드는데도 주식 이 주가 측면에서는 이만한 종목 없어 라고 또 발길을 돌리는 종목이 또 이 종목입니다. 예, 그만큼 정말 헤어나기 쉽지 않아요. 팔고 나가도 다시 돌아오는 연어, 저희들은 거의 뭐 연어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조심하셔라. 뭐 다른 걸 조심하셔라는 게 아니라 알지 못한 상태로 이 종목을 투자하시면 조심하셔라, 이 뜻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한번 시작을 하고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3.7% 상승을 했군요. 항서제약은 1% 하락 진행 중이고 코스닥은 0.46% 상승 진행 중입니다. 현재 지금 뭐 우리나라는 지금 북한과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시장이 언제 급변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을 하시고요. 일단 그룹주 얘기로 돌아왔을 때 거의 뭐 몇 종목을 제외한 모든 종목들이 장대 양봉을 기록을 했습니다. 거래량은 크게 많이 뛰진 않았지만 프로그램이 장 초반에 던지다가 막판에 급매수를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이끌었고요. 자, hlb 파나진은 3,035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개인이 좀 많이 팔아주세요. 자, 파나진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2970원짜리를 어제 이탈을 했다가 빠르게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이 2970, 80원짜리를 어떻게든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갭을 메우면서 다시 올라가줘야 됩니다. 거기까지입니다. 자, 일단 이 3100원 정도 라인까지는 올라가주고 더 이상 깨지 않는 상태에서 회복을 해줘야 돼요. 예, 여기서 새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제 새로운 뭐 배우자를 만났다 생각을 하고 여기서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여기 올라가기 전까지는 아직까지 뭐 추세를 완전히 돌려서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갔다가 맞고 떨어지면 또 눌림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는데, 일단 저희가 봐야 될 부분은 가격적으로는 3170원 위로 올라가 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여기를 돌파 안 되더라도 눌렸다가 다시 돌아나가는 시도를 할 수 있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개미가 좀 덜 털렸거나 더 물량을 빼뜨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 저 자리를 맞고 또 떨어지는 경우의 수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한 실험은 돌렸지만 아직까지 웃을 단계는 아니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자, 지금 뭐 파나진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리피싱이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피싱 기간 안에는 뭐 어떻게든 잡아둘 경우의 수가 있을 거고, 최저 리피싱을 할지 안 할지는 저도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자, HLB 이노베이션은 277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오늘 개인이 많이 팔았군요. 자, HLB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그래도 얘는 좀 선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방을 하고 있고 2760원 정도 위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얘도 뭐 다른 거 없어요. 오늘 종가 이상으로 계속 유지만 시켜주면 됩니다. 뭐 못하더라도 여기서 옆으로 기어도 되고요. 예, 이 정도만 좀 마무리가 잘 되면 하락은 더 이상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부분만 잘 지지가 된다면 어제나 금요일 날 기록했던 저점이 뭐 단기간에는 최저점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 자리는 대부분 제가 저항이나 손절 라인을 그어 놓는 건데, 보통 저런 근처에서 매수를 하고 손절을 치고 이런 방향성을 정해놓고 뭐 내가 물타기 하든지 뭐 이런 걸 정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런 기준 없이 뭐 내가 뭐 임의로 정해놓은 뭐 누가 다 차트를 보던 사람들 전부 다가 임의로 뭐 손절선 아니면 저항선을 그어 놓잖아요. 그러면 그 손절과 저항 중간에서 사는 것보다는 뭐 돌파되는 자리에 사든 아니면 손절 근처 라인에 사가지고 최대한 잘라내더라도 손실이 적을 수 있는 방법으로 매수 매도를 하셔야 뭐 계좌 관리하기가 좀 편합니다. 그리고 본진 같은 경우 따로 두시는 경우는 신규 계좌를 꼭 이용을 하시길 바라고요. 자, HLB 테라퓨틱스입니다. 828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팔고 투신 사고 연기금 팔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테라퓨틱스도 어제 224일선을 이탈을 하고 밑에로는 지금 7,400원까지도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루 만에 반등이 나오면서 224일선을 탈환을 했습니다. 그러면 224일선을 지켜주는 모습이 계속 나와준다면 얘도 뭐 저점을 돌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7,980원 정도 라인이 될 텐데 얘는 앞으로 이제 7,980원짜리 이탈 없이 224일선 타고 어느 정도 버텨주다가 5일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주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은 마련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정상 궤도로 올라가려면 9,000원 위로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뭐 좋아할 필요도 없고 그냥 한시름 낫다 정도 단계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hlb 바이오스텝입니다. 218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개인이 사고 기타 법인이 매도를 했습니다. hlb 바이오스텝은 어제 공시를 통해서 확인을 하셨겠지만 리픽싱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트로 보셨을 때 2,000원짜리를 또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고 장대 양봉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5일선 위에 올려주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럼 얘는 지금 똑같아요. 얘 입장에서도 2040원 이탈 없이 계속 버텨주는지, 지금 뭐 얘는 이제 방향성이 이겁니다. 모든 종목들이 HLB가 요번 뭐 금요일 월요일 이 기점을 기준으로 저점을 찍었다고 치면 이제부터는 횡보를 하느냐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가서 박스를 치고 다음 일정이나 이벤트에 맞게 옆으로 또 기어가는 모습이 나오느냐, 둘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뭐 더 이상 하락을 안 하기를 바라고, 하락을 안 하려면 어느 정도 저점을 더 이상 갱신하지 않는 상태에서 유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 자, 뭐 차트 뭐 어떻게 보면 극적인 봉이 하나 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는 뭐 금요일과 월요일 기록했던 전 종목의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버텨주는 모습만 나와줘도 저희는 이제 좀 편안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제3자들 아니면 누군가들이 hlb 뭐 리보 경쟁력 약에 대해서 뭐 문제 제기를 할 수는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기도 하고, 이게 뭐 항암제도 몇 세대, 세대가 있잖아요. 세대로 따지면 리보 같은 경우 병용요법도 이게 뭐 최신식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승인이 되더라도 매출이 발생을 하고 팔다 보면 또 새로운 경쟁약들이 나오면서 또 그 시장성이 줄어들게 돼 있겠죠. 그렇지만 주식이라는 게 뭐 그런 것까지 다 계산하고 다 보지는 않잖아요. 어느 정도 승인을 전제로 두고 승인을 목표가로 두고 막 한다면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주가 반영이 있을 거고, 거기에 맞게끔 또 주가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거의 뭐 어떤 개념이냐면 현실에서 지금 한 50살 됐는데 언제 죽을지 그거 계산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아직까지 나는 좀 더 살고 여행도 다니고 할 만한데 왜 벌써부터 죽을 것부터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안 들고 있으면 남의 종목까지는 말고 그냥 어느 정도 그냥 그렇게 싫으면 그냥 아예 거론조차 안 하는 게 제일 좋지 않겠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hlb 글로벌입니다. 4,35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이 매도를 했고요. 자, hlb 글로벌도 어떻게든 조금 반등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5일선을 저항에 걸리는 모습이 나와서 아직 안정권은 아니다. 지금 어제 기록했던 음봉 몸통 훼손하지 않는 상태에서 여기서 버텨주는 모습만 나와도 만족을 합니다. 5일선이 좀 더 내려오기를 기다릴 거예요. 내일이면 거의 한 이 정도까지 내려오지 않겠나, 4,390원 정도까지 내려오지 않겠나 싶은데 아마 내일 4,400원 이상으로 기록을 하면 5일선 위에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에서 좀 버텨줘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저희는 다른 거 없어요. 어차피 나올 악재는 다 나왔다. 클래스 2 벌써 나왔고 지금 이제 남은 거는 일정에 관련된 뭐 CMC, 비모 이런 문제들이 생겼는데 물론 클래스 1 받았으면 이런 것까지 신경 쓸 필요는 별로 없었겠죠. 근데 클래스 2를 받음으로써 이제 CMC도 확인을 해야 되고 비모도 확인을 해야 되고 EIR도 확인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텐데 저는 지금 뭐 회사에 이런 여유롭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이렇게 무대응으로 나오는 게 전혀 조급해 보이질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도 뭐 거기에 맞춰서 호흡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긴 호흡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자, hlb 제약입니다. 21,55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팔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제약도 오늘 이 21,500원짜리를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21,500원짜리 위에 올라가서 안착을 하고 다음 목표는 이 224일선 정도가 되는데 이게 한 23,000원대 될 거예요. 거기 올라가기 전까지는 아직 안심할 수는 없다. 지금 어떻게 보면 얘는 LJ 입장에서는 경계선에 붙여놓고 끝냈거든요. 그러면 내일도 이 한 단계 올라가서 21,500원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빠르게 23,000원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뭐 얘는 원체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회복도 좀 빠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한번 지켜보시죠. 예. 뭐 오늘 양봉이 저희에게 새로운 활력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상한가봉 시가거든요. 시가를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일 뭐 이 상한가 몸통 안으로 들어간다면 괜찮은 흐름이 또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자, HLB생명과학입니다. 9,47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팔고 투신 사고 연기금 팔고 끝. 자, HLB생명과학도 이 9,170원 자리를 어제 이탈했다가 오늘 양봉을 세우면서 어제 음봉을 다 잡아먹었습니다. 이 음봉 잡아먹은 거는 괜찮게 생각을 하고요. 아직까지는 뭐 저희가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양봉으로 돌아나갈 수 있는 발판은 마련을 했다. 그리고 이 5일선 위 정도 타고 움직일 때까지는 저희가 조금 더 경계를 하면서 쳐다보자 라는 얘기를 드리고 엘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지금 뭐 차트적으로 뭐 이게 끝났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예, 이제 하락이 완전 끝났다라고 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희망의 빛은 봤다라고 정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가는 과정에 저점이라든지 이런 걸 지킬 걸 잘 지킨다면 빠른 시일 내에 조금 더 회복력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을 거고, 그게 아니라면 저희 심리를 또 흔들면서 물량 뺏기를 또 계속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티에스넥스젠 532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비록 양봉이 떴는데요. 540원 위에 올라가지 않으면 의미 없습니다. 그때까지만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맨날 기다려야 되는데 빨리 언제 한번 1,000원 돼보냐. 맨날 연기 연기. 와, 공시 보면 막 그냥 환장하겠어요. 뭘 계속 연기해요. 예, 주주총회도 연기, 사채도 연기, 뭐 연기는 뭐. 아유, 연기 좋아할 거면 연기나 하지. 네, 오늘 티넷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은 제가 쉬는 날이라서 영상이 없을 거니까 저는 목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또 양봉이 하나 떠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더 한시름 놓는 장이 됐으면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끝.